햇빛 좀 쐬야겠다.
맑은 국물 있어.
오늘 교수님이 삼겹살을
어, 시- 뭐 말씀드렸는데 코카콜라랑 코카콜라 제로요. 네, 그 프리잔테 한 병. 네. 큰 거로 주세요. 네.
오늘 교수님이 삼겹살을 쏘신다. 감사합니다, 교수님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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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<laughs> 감사합니다.
삼겹살, 삼겹살.
잘 먹겠습니다.
예, 맨날 이렇게 맨날 맨날 노래를 부르다가 이제 전래동요가 되겠어요.
<laughs>
한번 매듭을 지을 때가 됐습니다.
이한종 교수님은 항상 네네네네.
자, 이거, 이거 안 썼길래, 이거 안 썼잖아. 이거 해봐, 해봐. 네가 해봐.
이한종 교수님은 항상 코카콜라 제로만 드세요. 근데 <laughs> 저번에 맥도날드 가셨을 때 제 코카콜라 노마레를 아주 벌컥벌컥 드셨단 말이에요.
어, 해서, 해서 조금씩 조금씩 따라서, 이렇게 해.
그러니까 오늘 실험을 해볼게요.
오케이.
이 친구가 정말로 이거를 구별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.
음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눈 뜨면은 눈, 눈 뽑아버린다, 알았지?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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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자, 여기에 이게 제로고요. 이게 노마레. 제로, 제로, 노마레.
됐어요?
아니, 눈 감, 계속 감고 있어야 돼.
네.
기다려봐. 자, 첫 번째. 이거 드셔보세요.
네. 이제 눈 떠도 되죠?
아니요, 눈, 아유, 아니요. 맛으로만 봐야 돼요. 눈 감으세요.
아, 맛으로만? 오케이.
네. 눈 감아.
오케이, 까먹었어, 까먹었어, 까먹었어. 네, 먹어봤습니다. 뭐 섞고 그런 거 아니죠?
안 섞었어.
Questo
어?
어.
보지 마.
음.
보지 말라고.
안 봤어, 안 봤어.
자.
Questo uno. 음, 오케이.
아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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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네.
어떤 거예요? 첫 번째, 두 번째.
첫 번째, 두 번째?
네.
아, 다시 첫 번째 거 다시 좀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말 시켜가지고 잊어버렸어요, 맛을.
거짓말하지 마.
두 번째 빨리 주세요, 빨리 주세요.
어?
빨리 첫 번째 거 빨리 주세요.
아이씨.
어, 첫 번째 거 아닌 것 같은데? 두 번째, 방금, 방금 거 아닌가요, 이거?
첫 번째가 아니에요.
계속 같은 건 것 같은데?
<laughs> 아니에요.
이거는 코카콜라입니다. 그냥 노멀.
이거 노말?
노멀.
어?
네, 노멀.
그거 노말이에요?
네, 노멀.
눈 꼭, 꼭 감아.
너 꼭 감았어, 꼭 감았어요. 아, 아, 아예 안 보고 있어요.
눈, 눈 뜨면 안 돼, 너.
아예 안 보고 있어요. 아예 안 보고 있어요.
눈 뜨면 안 돼.
아예 안 보고 있어요. 아예. 뭐, 이, 이까시 한번 하겠습니다.
이 두 번째 거. 첫 번째 or 두 번째.
아, 제로네요.
이게 제로예요.
제로, 제로.
<laughs>
제로.
확실해요?
확실합니다. 아닌가요?
확실해요?
어, 아, 잠깐만.
삼겹살이 나왔어요. 얘도 나왔어요. 오늘 아주 대박이다. 제대로다. 엄마가 말한 마늘이랑 고추도 있어. 삼겹살이 지글지글 익고 있어요. 삼겹살을 두 판째 먹고 있어요. 두 판째입니다. 두 판째. 교수님, 삼겹살 드시는 소감이 어떠신가요?
아, 맛있습니다. 역시, 역시죠.
<laughs>
역시는 역시, 역시. 클래식은 변하지 않아.
근데 왜 카메라를 들면 목소리 톤이 달라지세요?
아, 약간 이게, 저도 약간, 약간 저도 약간 관종이기 때문에, 그냥 이렇게, 예, 보여주는 게 중요하다.
<laughs> 아, 보여지는 게 중요하다? 아, 예.
이렇게, 허리에 허시 이런 거 굉장히 신경 쓰는 사람이에요.
네. 아, 여기 한국어를 어떻게 그렇게 잘하세요?
제가 감사합니다.
네.
제가 한국에 살았어요.
한국에 살았었어요?
예.
얼마나?
삼, 삼 년.
와, 대단해요. 삼 년 만에 한국어 다 배운 거예요?
예, 감사. 예. 제가 배우고 싶으니까 열심히 좀 배웠어요.
최고. 이탈리아도 하시고.
제가 팔 개 국어예요.
팔 개국어?
또 뭐예요?
이탈리아, 이탈리아, 중국어 조금, 한국어, 이탈리아, 일본어, 또 영어, 아랍어, 인도, 파키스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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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대박, 천재다. <laughs> 이거 녹화가 안 되지? 아, 된다.
그,
콜로세움입니다, 여러분. 삼겹살 먹고 콜로세움에서 산책하는 진짜 이 부르주아의 삶. <laughs>
아니, 말을 그렇게 해보니까 또 그러네요. 아, 그러네요.
그잖아. 야, 삼겹살 먹고 산책을 콜로세움으로 와.
그러네요.
진짜 얼마나, 얼마나 감사한 일이야, 그치? 감사합니다, 그래.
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, 그렇지.
그렇지.
<laughs> 콜로세움이에요. 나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건 처음이야. 그때 우리 무슨 다리에서 봤지?
어.
근데 콜로세움은 왜 이렇게 창문이 많아?
어, 창문이라고 할 수 있고 일 층, 이 층, 삼 층에 총 팔십 개의 아치가 있어요. 그래서 삼 층까지 하면 이백사십 개의 아치가 있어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나 관광객이니까.
아, 저기 편집해서 이제 올라가는 거야?
어, 콜로세움이에요, 콜로세움. 교수님 뭐 얘기해 주실 거 없나요?
얘기 <laughs> 하면 끊으실 거잖아요.
<laughs> 아니, 간단하게 뭐 좀 얘기해봐요.
아, 예. 팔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.
그거 저번에 얘기했잖아요.
다 이해했나요?
다른, 다른 거 없어요?
아,
여기가 정문인가요?
정문 이런 거 없어요. 이게 들어가는 사람들한테 그 항아리로 된 입장권을 나눠줍니다.
여기 정문 없어요? 네.
거기에 문 번호랑 좌석 번호가 쓰여 있어요.
어, 네.
그럼 이제 그 사람은 그 문으로 나가고만 들어갈 수 있어요. 그래서 그 작년에 안타까웠던, 그래서 이제 이태원 참사 같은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았죠.
어, 그래서 문이 이렇게 많은가 보다.
그래서 팔만 명이 나가고 빠져나가는데 한 시간이 안 걸렸어요.
아, 되게, 되게 민주적으로 만들었네요.
이 소방. 아, 근데 사실은 그런 게 아니라 신분의 고하가 있었고 여성 남성의 차별이 있었기 때문에 저거는 콘스탄티누스 개선문이라고 부릅니다.
어, 저건 뭐예요? 개선문이에요?
개선.
아, 그 파리 개선문 거기 그 뭐지?
네.
파리 개선문 그, 그 New Year 그거 폭죽 터뜨리는 거 봤거든? 진짜 멋있던데. 내년에 우리 파리 가서 New Year 볼까?
성수기예요?
카운트다운.
성수기예요. <laughs>
<laughs> 네. <laughs> 네.
파리 개선문. 파리 개선문의 오리지널 이렇게.
여기가 그 오리지널이에요?
여기랑 저 왼쪽에 하나, 우측에 하나 티투스 개선문이랑 두 개선문이 있어요.
파리 개선문보다 이게 더 좋은 거예요?
나폴레옹이 이탈리아 내려와가지고 이걸 뛰어갈라 그랬어요. 내가 이탈리아까지 와서 정복을 했으니 이거 가져가야겠다.
어.
근데 이 돌덩이가 어떻게 뛰어가? 그러니까 못 뛰어가겠으니까 파리에다가 만들기라도 해라. 어, 해가지고.
아, 얘가 카피해서 만든 게 파리 개선문이다?
그렇죠. 그렇죠.
이게 오리지널이래요.
그래서 개선문에 그 파리 뭐 개선문의 오리지널이 이렇게 있죠.
음.
사실 개선문이라고 하는 것은
예, 그건 너무 많이 갔어요. 됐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어, 그 본래 고대 로마가 농업 시절
<laughs> 네네네네. 이게 고대 시절 진짜 돌이래요. 아니, 나는 이런 건축물들 있잖아. 멀리서 볼 땐 진짜 모르겠는데 가까이서 보면 뭐 진짜 멋있어.
Alle ore centrali della giornata
대박. 개선문이래요. 이게 오리지널이래요. <laughs> 와. 여기가 photo spot이래요. <laughs> 여기?
좀 더 여기다 여기. 여기가 딱, 딱 정중앙이지.
여기?
응.
여기야?
응, 딱 정중앙이지.
자, 찍어봐.
그래, 그래, 그래.
안녕하십니까. 콜로세움에서 <laughs> 전해드립니다. 여기는 콜로세움이고요. 오늘은 이 근처에서 삼겹살을 먹었습니다. 너무 맛있었어요. <laughs> 이상 Ahn Daeun 특파원이었습니다.
어.
환정아! 들어가! <laughs> 지금이야! 들어가! 들어가! 들어가라고! <laughs> 그거 같은데?
구도가 좀 이상해.
왜? 아.
이게 찍어야 돼, 찍어야 돼, 이거는.
큰일 났네, 큰일 났어.
진짜 찍어야 돼.
오늘 구호물품을 받았어요. 외국에 살면 그 같은 민족 한국인끼리 돕고 살아야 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엄청난 구호물품을 받았어요. 샐러드, 도토리묵도 받았어. 도토리묵, 밥, 김, 여기 고추랑 마늘도 있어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김치, 김치도 받았고, 또 각종 소스, 간장 소스, 김 찍어 먹는 다 새우젓, 이거 뭐야, 마요 소스, 상추도 받았어. 그리고 오뎅국도 받았고, 이거 뭐더라? 아, 새우장! 새우장도 받았어. 오, 이거 전도 받았고, 잡채 엄청 많이 받았어. 감사합니다. 열심히 살겠습니다. 착하게 살게요. <laughs> 냉장고가 아주 꽉 찼어요. 한 일주일 동안은 걱정 없겠다. 와, 진짜 오늘 먹을 복 터졌다. 도토리묵, 연어, 샐러드, 김, 김 간장밥 이거 진짜 맛있어. 어묵탕. 잘 먹겠습니다.